카메라를 통해서 표정 인식을 하고 그 또한 카메라를 통해서 심박수를 측정을 해서 이제 몰입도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감정 데이터를 이제 측정을 했고, 그것을 이제 그 색채로 변환을 해서 교육에 적용하는 방식의 이제 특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감성인식 기술하고 이제 컬러를 접목해서 교육에 활용한다는 점이 이제 저희 팀의 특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사실상 대부분이 저희 팀의 이제 절반 이상, 두 분은 이제 선생님들이지만 절반이 이제 다 대학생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큰 규모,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규모 프로젝트는 처음이었고, 지원도 저희 딴에는 이제 되게 빠방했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지원이 풍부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음, 그런 점에서 이제 더 약간 힘을 내서 하고 싶었던 것, 머리로만 구상했던 것들을 다 이제 실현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각자 이제 개개인별로 성장, 성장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었고, 이런 다양한 활동들, 그러니까 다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교육, 감정에서부터 시작하다. 안녕하세요. 기후메이커 팀 발표자 김휘진 그리고 이지원입니다. 어, 저희 팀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각 팀의 다음과 같은 이제 전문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프로젝트에 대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짧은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열여덟 살의 고등학생 도용구는 심한 우울감 때문에 상담 치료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특히 기후 재난 뉴스를 접할 때면 불안하고 가슴이 답답해진다고 합니다.
그냥 한강을 거닐다가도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물이 불어가지고 여기를 이용하지 못하게 되면 어떡하지? 갑자기 뭐 내년 봄에는 벚꽃이 안 피면 어떡하지? 막막함도 있고 너무 화가 나고 진짜 지하철에서 그냥 소리치면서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답답했었거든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어, 생활도 계속 음, 불규칙해지고.
기후 위기를 걱정하는 청년들 사이에서 이러한 우울감은 흔한 증상이라고 합니다.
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어, 어떤 지금 기후위기, 기후위기와 감정의 연관성 그리고 지금 어떠한 교육이 필요할지 고민해, 고민을 해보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 해당 페이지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본 프로젝트의 기획 의도입니다. 배경으로는 기후위기 시대라는 다양한 과학적 근거가 있으며 무엇보다도 이 문제를 자신과 연결하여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기후위기라는 말 자체에서 이미 감정이, 감정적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팀은 개인과 공동체가 느끼는 기후위기 감정을 파악하고 이 감정을 기반으로 기후 문제를 명확히 인식하는 것을 목표했습니다. 또한 기후 문제 해결을 위해 실천을 유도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약 사 개월간 진행해온 프로젝트 진행 과정입니다. 감성 기반 교육 콘텐츠 제작을 위해 수업 설계, 영상 개발, 앱 개발 각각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수행해왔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일 차시 수업과 감정 색채 매핑이라는 중간 과정을 거쳐 이 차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첫, 첫 번째, 일 차시 수업에서는 감성인식 기술을 활용하여 기후위기에 대한 긍정, 부정 감정 데이터를 확보합니다. 두 번째, 감정 데이, 데이터의 감정을 색채로 매핑하여 개인별 감정 색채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이 차시 수업에서는 이 감정 데이터를 활용해 학습자 맞춤 수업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후부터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세 단계를 기준으로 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차시 수업에서는 저희가 개발한 씨씨 앱을 활용합니다. 해당 앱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구동하게 됩니다. 이 앱을 통해서는 사용자의 무의식적 데이터와 의식적 감정 데이터를 수집하게 됩니다. 일 차시 수업 초반 진행 과정입니다. 사용자가 앱을 통해 인적사항을 기재 후 기후위기 영상 콘텐츠를 시청하게 됩니다. 해당 영상 콘텐츠는 기후위기 감정 유발 콘텐츠로서 이천십사 년 마우나 리조트 체육관이 붕괴한 실화를 기반으로 제작했습니다. 저희가 설계한 교육 콘텐츠의 대상이 고등학생이라는 점을 착안하여 공감대와 몰입을 이끌기 위해 비슷한 연령대의 스토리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간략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해당 체육관 붕괴의 피해자인 고인, 피해로 고인이 된 고혜륜 양이 바누아트라는 기후위기 피해국에 학교를 건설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감정 데이터의 측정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영상을 시청하는 동안 모바일 카메라를 통해서 감성인식을 진행합니다. 감성인식은 식스 베이직을 기준으로 한 표정 데이터와 심박수를 측정을 통한 몰입도 이 두 가지 데이터를 확보하게 됩니다. 어, 심박수의 경우 아, 해당 데이터는 일 분 단위로 측정을 하게 되고요. 예시가 이제 앞, 앞에 이제 확인하시는 예시대로 진행한 결과가 출력이 됩니다. 총 칠 분 삼십이 초짜리 영상이어서 총 여덟 개의 데이터를 추출하게 됩니다. 어, 이처럼 앞서 말씀드린 데이터는 이제 무의식적 데이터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사용자의 의식적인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 감정 키워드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네, 해당 페이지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중간 과정인 감정 색채 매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버에 저장된 이제 데이터를 기준으로 유의미한 데이터를 추출하여 이제 색채로 감정 컬러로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팔레트를 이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게 됩니다. 어, 컬러 매핑의 경우 기존의 이제 심리학자인 분의 논문을 참조하여 진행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감정, 그러니까 의식적인 데이터에 해당하는 감정 키워드 또한 이제 하단에 같이 첨부해 제공하게 됩니다.
네, 이 차 수업 진행 과정에 대해서는 수업 기획을 담당한 제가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서 설명드린 감정인식 기술과 그 다음에 감정 색채 데이터를 학생들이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수업 활동과 연계해서 진행되었는지 감정 지구 모형 활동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시 수업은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진행을 합니다. 감정 지구 모형은 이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의 차원으로 분류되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본인의 감정에 대해서 인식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지구의 틀, 그 다음에 지구 밖, 이렇게 세 차원으로 학생들이 보다 더 깊이 감정을 인식하고 그것을 활동지에 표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활동지에 표현을 할 때는 학생들 고유의 감정 팔레트에서 나온 색깔을 통해서 학생들이 글 혹은 그림으로 표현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제작 활동은 이렇게 네 분할로 분할해서 하였지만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이것이 실제로 학생들이 어, 직접 그린 것을 표현, 아니, 표현을 하였는데요. 이렇게 감정을 본인이 표현함으로써 감정을 지각하고 그 다음에 본인의 짝꿍과 감정을 공유하면서 서로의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통해서 감정에서부터 지각한 현재 본인들이 느끼는 기후위기 문제 정의가 어떻게 되는지, 그 정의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해결책을 함께 포스트잇에 적는 식으로 논의를 하였습니다. 이 활동물까지 참고를 하였고, 활동 사진은 이처럼 보이시는 것 같이 저희가 세팅을 해서 준비를 하였는데, 여기 마지막에 보이는 사진처럼 학생들이 결국에는 본인의 감정에서 기반한 색채를 활용해서 본인의 감정을 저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라는 색깔과의 연계성이 드러난 사진입니다. 따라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총 두 반을 진행하였는데 두 반의 그 각 조의 작품을 패들렛에 한 번에 모여서 다른 조의 작품도 함께 전시해서 감상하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어, 진행을 하였고요, 수업을. 그리고 수업 만족도 결과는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좋은 결과를 얻었고, 그 중에서도 영상이 인상이 깊었다, 그 다음에 색으로 감정을 알게 된 게 신기하겠다는 학생들의 서술형 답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프로젝트의 의미로는 저희가 이제 감성인식 기술, 그 다음에 감정, 색채 이런 것들과 연계해서 교육적으로 융합 활동을 추진했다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 팀원 개인 성과 배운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이 발전 과제를 시작으로 또 다른 커리어와 이제 발전 과제를 함께 논의할 과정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